친구들 안녕하세요. 복음을 부는 피리 부는 전도사 유현정 전도사입니다. 예! 짠! 오늘은요, 역대하 칠 장부터 십일 장까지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솔로몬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따라, 다윗과 맺으신 약속을 따라 뚝딱뚝딱 성전을 만들었어요. 완성된 성전에 언약궤가 들어왔고 구름이 가득 찼죠. 그 모습을 본 솔로몬은 함께한 백성들에게 어떻게 성전이 지어졌는지를 설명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곳이 되게 해주세요. 이곳에서 주의 이름을 간절하게 부르면 우리를 만나주세요. 그리고 나자 하늘에서 불이 확 떨어지면서 예배 드리려고 올려놨던 제물에 불이 붙었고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하고 보내지요. 끝났을까요? 아니요. 그날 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 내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자가 성전에서 기도하면 들으시겠다. 무엇이라도 어떤 힘든 일이라도 기도하면 들으시겠다. 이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라고 말씀해 주셨죠. 듣고 자신의 죄를 돌이키는 사람, 그의 어려움과 아픔을 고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성전에 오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죠. 이 약속의 말씀을 받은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어떻게 해요? 절기를 따라 예배를 드리죠. 유월절, 이스라엘의 아주 중요한 절기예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죠. 말씀대로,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성전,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랍니다. 이웃 사람들이요, 이웃나라 백성들이 솔로몬의 소문을 들었어요. 우와, 그렇게 지혜가 많다며? 우와, 그런 위대한 일을 했다며? 스바에 있는 여왕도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한 일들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려고 찾아왔어요. 수많은 질문들을 했고 한 업적들을 보고 솔로몬 최고입니다 라고 했을까요? 띠! 아니요. 그러면요, 솔로몬을 인도하신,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했죠. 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잘났다고, 우리가 잘한다고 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세요. 십 장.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성전을 짓고 또 통치를 했던 솔로몬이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죠. 르호보암은 걱정이 됐어요. 어떻게 통치를 하지? 그래서 솔로몬과 함께 열심히 나라를 다스렸던 나이든 지도자들을 모셔다 놓고 물어봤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왕이시여, 저희가 이십 년 동안이나 왕궁도 짓고 성전도 짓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더 이상 노역, 열심히 일하는데 시달리지 않도록 조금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충고했죠. 이 르호보암은 친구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친구들은 에이, 그러면 안 된다고 더 세게, 더 강력하게 힘을 보여줘야 된다고 충고했죠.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네, 친구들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나라가 나누어졌습니다. 어떻게요? 북이스라엘이라고 열 개의 지파가 뭉쳐서 나라에서 떨어져 나오고, 르호보암이 있던 유다와 베냐민이 남유다를 형성하게 돼서 큰 북이스라엘과 조그만한 남유다, 이렇게 나라가 나누어지게 되었답니다. 십일 장. 그래서요, 서로 싸우게 되는 거예요. 형제인데, 한 언약 백성인데, 음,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어, 너희들 감히 내게서 떨어져 나가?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싸우게 되는 거죠. 그때 싸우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서 안 돼, 싸우면 안 돼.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니 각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라고 이야기했죠. 우리 친구들, 이 솔로몬의 이야기 그리고 솔로몬의 대를 잇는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찾는 마음, 하나님을 먼저 찾고 먼저 물을 때 주시는 은혜가 아주 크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그 일 함께하고 있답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